어, 일단 우리 레오 씨 먼저 할까요? 우리 또 N의 첫 친구였으니까 우리 다리 찢을까? 자, 어, 좋아요. 자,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아, 어우, 야, 아우, 야, 일단 성균 넘었어요.
잘하는데? 잘하는데?
자, 일단 성균 넘었습니다. 더 가야지.
끝인가요?
네.
예, 더 가야죠.
아, 좀만 더.
아.
자, 이 정도?
네.
다리 찢자고 얘기를 했잖아요, 우리 애니. 한번 재보세요.
어.
재보세요. 고개 들고, 고개 들고, 고개 들고, 예, 자신 있게.
와, 딱 나왔어. 딱 오십 센티미터.
오십 센티미터.
오십 센티미터.
오십 센티미터.
오십 센티미터.
더 찢어질 것 같아요.
자, 갈게요. 자, 다음 친구. 아, 켄 들어오네요. 다리 좀 풀면서 와야 돼요. 자, 과연. 아, 야, 좋다. 좋다. 아, 야, 좋다. 좋다. 오, 좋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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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너무 잘하는 거 아니라고?
어, 좋아. 잡아줄게, 형이 잡아줄게. 고개 들고, 고개 들고, 환한 미소로.
와, 이십오. 이십오.
이십오 센티미터, 이십오 센티미터. 이십오.
형 무용했었잖아요.
아, 무용했기 때문에 몇 센티미터 정도 봐요?
무용했으면 이거 기본이죠.
근데 안 한 지 오래됐지만 한 나 십?
아. 십.
십?
오케이. 십 갑시다.
네.
가, 가세요. 자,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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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이라며요.
우와! 우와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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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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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아, 뭐야.
지금 지금 바로 지금!
우와, 지금. 우와, 우와. 좀 더, 좀 더, 좀 더, 십, 십. 아니, 십 될 때까지, 십 될 때까지.
아니 지금!
십! 진짜 십 됐어.
자, 좀만 더, 좀만 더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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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,
아니 아니 십! 아니!
십, 오, 구, 구, 구.
구, 팔, 오까지만 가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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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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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
오, 팔, 팔, 팔. 팔.
자, 자, 칠, 몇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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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이야? 육, 어, 어?
와, 빠, 땅에 닿았어. 땅에 닿았어.
땅에 닿다고?
잠깐만 잠깐만 아 눈이
어, 땅에 닿았어, 땅에.
어, 아니, 땅에 닿았어?
어디, 어디가 닿았다고요?
땅에 닿.
어디가? 아니.
아, 진짜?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다리 찢기 왕은 에!
와, 맛있겠다.
좋아요. 야, 다리 찢기 왕. 와, 야, 잘 찍네. 무용했었구나, 진짜.
아, 진짜 맛있겠다.